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복만당영금아씨김윤희 인사 올리옵니다. 네, 원래는 여자가 오른쪽이죠. 전 무당이라 왼손 올라갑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이십사 년도 갑진년에 양력 칠월 달에 우리 닭띠 여러분들 짜란! 과연 어떤 운기를 갖고 있으신지, 어떤 운기가 과연 펼쳐질지에 대해서 어, 신령님들한테 간략하게 좀 여쭤봤어요. 우리 닭띠 여러분들 한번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아가야, 삶은 닭이 울 수가 있느냐? 삶은 닭이 울 수가 있겠느냐? 과연 돌이키려고 해도 소용이 없단다. 지나온 세월은 모든 거는 다 버리고 새롭게 다시 시작하자. 다시 시작하자. 다시 시작해. 몇 개월째 얘기한다. 다시 시작하자. 또 그러고 나면 쌀꼬리에 닭이라. 쌀꼬리에 쌀. 쌀은 재물이다. 재물. 재물 안에 닭이야. 갑자기 먹을 것이 많아지고 복 많은 처지가 될 거야. 근데 그걸 자꾸만 놓치고 있다. 칠 개월째 놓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해 주시네요. 왜 그러실까? 우리 닭띠 여러분들 고치셔야 돼. 계속 신령님들이 말씀해 주셨어요. 올해는 계속. 그래서 삶은 닭은 울 수 없어요. 절대. 그쵸? 삶고 있기 때문에 꼭 끼워 하고 울 수가 없죠. 그래서 지나온 세월은 그냥 지나간 거야. 묻어둘 필요도 없고 덮어둘 필요도 없어. 지나온 건 지나온 거야. 그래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거야. 다시 시작만 한다면 쌀꼬리에 너희들이 닭이야. 쌀독 안에 닭이 들었어. 쌀 안에 닭이 들었다. 그럼 재물 안에 닭이 들은 거야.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네요. 그래서 해결 안 됐던 매매라든지 자식들의 문제라든지 혹은 근데 이건 안 돼. 사기당한 건 안 돼. 자기들 안 돼요. 그렇지만 앞으로 또다시 실수는 안 하면 되니까. 그렇더라도 재물로는 복으로는 또 신령님들이 다시는 내려주신다고 하시니까 다시 한 번 더 어, 힘을 내셔서 모든 걸 다 버리시고 사람과의 추억, 상처받았던 마음들, 뭐 힘들었던 세월들 그런 거 무시 못해요. 물론 그렇지만 다 놓고 다 버리고 나서 새롭게 나 새롭게 시작하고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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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응애하고 태어났어 라고 하신다면 쌀 안에 닭이 있대요. 재물 안에 닭이 있대요. 그래서 다시 태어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양력 칠월 달에는요. 꼭 그 말씀은 기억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아요. 엄청나게 좋아요. 좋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지치시더라도 오뚜기처럼 계속 계속 일어나셨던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세월 무시 못하는 건 맞지만 잠시 잠깐은 버려두십시오. 버려두시고 새롭게 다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여기서 잠시만요. 조이라님이시래요. 닉네임이, 아이디가요. 신유생이시고 조씨, 창녕조씨 여자분이시고요. 울보 영금아씨 이렇게 써있는 거 아닌가? 남편이 작년 칠월 사지마비 제가 이렇게 적어놨고, 아이가 자폐성 장애 뭐 이렇게. 조씨 기주님, 이거는 잘 들으세요. 남편분의 사지마비는요, 이게 뭘로 보여지냐면요, 한편으로는 디엔에이고 한편으로는 풍, 풍 있죠. 풍, 풍에 걸렸다 옛말에 그런 거 있죠. 뇌 쪽으로도 문제가 있고요. 풍, 풍이야. 이거는 풍으로 보여져. 또 한편으로는 뭐가 보여지냐면 몸에 염증이 너무 많았어. 남편이 염증 관리를 너무 못했어. 염증이 한꺼번에 찾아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이게 신호는 왔을 거예요. 젊으시겠지만 신호가 왔을 텐데 이거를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맞이하셨을 거고, 아이도 마찬가지기도 하고요. 그런데 아, 참, 아, 미치겠다. 시기주님네 집안에도 아기 낳기 전이나 뭐 이렇게 상문도 좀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조씨기주님 그래도 남편이라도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쵸? 이십사 년도예요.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 기회는 와요. 기회는 오는데 이 기회 놓치면 놓치면 힘들어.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는 기회 와. 그래서 기회가 어떤 기회일까요? 남편분이 일어서실 수 있는 기회는 옵니다. 오지만 이 기회를 뭐 사람들이 골든타임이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해요. 의사들이 얘기하는 골든타임 아니 고칠 수 있는, 나아질 수 있는, 좋아질 수 있는 골든타임인데 지나가기 전에는 괜찮지만 일어설 수 있지만 지나가 버리면 힘들다 해요. 그래서 십이월 달만큼은 십이월 달만큼까지는 정말 최선 잘 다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다시 원래대로 움직이실 수 있고 자유자재로 될 수 있어요. 지금도 나빠 보이진 않아요. 많이 좋아졌지만 더 좋아지시려면 양력으로 십이월 달 기대해 보세요. 지금부터 연습 잘 하셔가지고요. 그럼 십이월 달에는 우뚝하니 일어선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조씨기주님 되게 힘드실 거예요. 많이 지치실 거고. 그래서 그 앞에 말씀드린 공수랑 같아요. 지치실 거예요. 그래서 예전 거는 다 버리고 예, 옛 것은 다 버리고 새 것으로만 나 새롭게 태어났어. 나 다시 일어설 거야. 어, 내 남편도 다시 일어설 거고 당연히 일어설 거고 우리 애기 문제 없어. 괜찮아. 내가 다 하면 되지 뭐. 괜찮아. 나 그냥 지금 잠시 잠깐 힘들어. 그러니까 여보 빨리 일어나. 일어나자 일어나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막, 어, 좋겠고, 도와주실 거니까 십이월 달까지만 좀 조금씩 힘드시더라도 같이 노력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노력하시고 나면 갑자기 먹을 것이 많고 복이 많아지신다고 하시니까 남편분하고 이쁜 애기하고 같이 조금만 힘내셔서 산책 정도, 아니면 집안에서 조금 걷는 정도. 어휴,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그 정도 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십이월 달까지만 조금만 견뎌주세요. 십이월 달까지만, 십이월 달까지만 양력으로요. 이십사 년도 그러시면 진짜 우뚝하고 일어서실 거고 여보 미안해 하고 얘기하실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지치는 시기 맞아요. 충분히 맞아요. 맞기 때문에 그 마음 몰라주시는 거 아니거든요. 조금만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죄송해요 정말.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아 많이 참 그래요. 근데 닭띠 여러분들 사연 중에 어, 제가 이렇게 추첨을 하려고 한 건 아닌데요. 닭띠 여러분들이 건강 쪽으로도 안 좋으신 분들이 항상 계셨던 것 같고, 그리고 힘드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던 기억에 있어서 그게 참 마음에 굉장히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안 울고 싶어요. 근데 너무 눈물이 좀 너무 앞서서 나고, 우리 조씨 기주님이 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고 세상이 와르르 무너지시는 느낌이실 것 같으니 음, 신령님들의 공수는 양력 십이월이지만 저는 그 생각이, 아 어떻게 십이월까지 또 어떻게 견디라는 거야 이분한테 도대체. 지금 이제 칠월인데 오 개월을 어떻게 더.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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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견뎌주시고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들도 같이 힘내주시고 우리 조씨 기주님 응원 다 같이 해주셔서 다 같이 기쁜 마음으로 또 우리 대한민국 분들은, 우리나라 분들은 다 같이 한마음 한뜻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 같이 재수 받거나 복 받을 때는 함께 다 같이 받고, 즐거운 건 같이 즐겁게 하고, 또 슬플 때는 같이 슬픔을 나눠서 슬퍼해 주시고 같이 해주시는 양력 칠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복만당 영금아씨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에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아래 좀 보세요. 아래 밑에 보시면 쭉 보시면 댓글란이 있어요. 댓글. 내가 직접적으로 치는 란도 있죠. 거기에 내 생년월일, 음력 기준이에요. 몇 년생, 몇 월 며칠, 그리고 또 성씨. 어, 나는 밀양 박씨예요. 반남 박씨예요. 김해 김씨예요. 뭐 이런 성씨, 그리고 여잔지 남잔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제발 사연 딱 한 가지만 올려주시면 그 많은 분들 중에 제가 채택을 통해서 딱 한 분만 오반기 점사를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